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민수기 7장 1절부터 11절까지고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모세와 함께 시내산을 출발하기 전에 일어났던 일, 하나님께서 광야를 향해서 이제 힘찬 출발을 내딛기 전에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말씀하신 거룩과 구별에 대한 말씀입니다. 7장 1절, 2절, 3절입니다. 1절 모세가 장막 세우기를 끝내고 그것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하고 또 그 모든 기구와 제단과 그 모든 기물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한 날에 2절 이스라엘 지휘관들 곧 그들의 조상의 가문의 우두머리들이요 그 지파의 지휘관으로서 그 계수함을 받은 자의 감독된 자들이 헌물을 드렸으니 3절 그들이 여호와께 드린 헌물은 덮개 있는 수레 6대와 소 12마리이니 지휘관 두 사람의 수레가 하나씩이요 지휘관 한 사람의 소가 한 마리씩이라. 그것들을 장막 앞에 드렸다라고 기록합니다. 이제 이스라엘 진이 하나님의 언약궤와 함께 광야로 힘찬 출발을 내딛기 전에 먼저 우두머리들, 즉 지휘관들이 하나님 앞에 헌물을 드리는 장면입니다. 우리의 공동체 가운데서 항상 먼저 된 자들이 하나님 앞에 드리는 본을 보여야 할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7장 4절부터 9절입니다. 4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5절 그것을 그들에게서 받아 레위인에게 주어 각기 직임대로 회막 봉사에 쓰게 할지니라. 6절 모세가 수레와 소를 받아 레위인에게 주었으니 7 곧 게르손 자손들에게는 7절 곧 게르손 자손들에게는 그들의 직임대로 수레 둘과 소 4마리를 주었고 8절 므라리 자손들에게는 그들의 직임대로 수레 넷과 소 8마리를 주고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에게 감독하게 하였으나 9절 고핫 자손에게는 주지 아니하였으니 그들의 성소의 직임은 그 어깨로 매는 일을 하는 까닭이었더라. 본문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특별히 이제 제사장을 도와서 레위 지파들의 사역을 하는데 필요한 것들을 제공하고 공급하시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직임에 맞게 하나님께서 공급을 하시고 9절에 보면 고핫 자손에게는 주지 아니하였다. 그 이유는 그들은 성소의 직임이 어깨로 매는 일이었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필요한 은사와 능력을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에 따라서 공급하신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7장 10절 11절입니다. 10절 제단에 기름을 바르던 날에 지휘관들이 제단의 봉헌을 위하여 헌물을 가져다가 그 헌물을 제단 앞에 드리니라. 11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지휘관들은 하루 한 사람씩 제단의 봉헌물을 드릴지니라 하셨더라. 하나님은 하나님의 성역에 필요한 제물을 특별히 우두머리들에게, 우두머리는 지휘관이죠. 지휘관들에게 드리도록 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공동체 안에서 먼저 된 직분자들이 하나님의 전에서 솔선수범해야 될 것을 말씀하고 있죠. 누구나 할 것 없이 하나님 앞에서 먼저 드려야 하지만 특별히 먼저 된 직분자들이 섬김의 본을 보여야 될 것을 가르쳐 줍니다. 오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을 출발해서 광야로 첫 발을 내디기 전에 하나님께서 특별히 이제 거룩한 제물을 드리도록 말씀하시고 그 제물의 사용처에 대한 말씀을 상고했습니다. 특별히 먼저 된 지휘관들에게 헌물을 드리라고 말씀하셨고 드려진 헌물을 레위인들에게 드려서 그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사용되도록 가르쳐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의 공동체 안에서 먼저 된 직분자들은 항상 섬김의 본을 보여야 되고요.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레위인일지라도 각각 다른 헌물을 주셨던 것처럼 오늘 하나님의 교회를 섬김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각각 다른 은사와 직임을 주셨다는 사실도 깨달아야 됩니다. 은사는 우리의 직분에 따라, 우리의 사명에 따라 다르게 주어지는 거죠. 오늘도 우리에게 어떤 사명을 주셨던, 어떤 은사를 주셨던 우리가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충성을 다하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이스라엘 백성들의 공동체를 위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사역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각각의 위치에서 각각의 직임을 주시고 그들의 할 일을 가르쳐 주셨던 것처럼 오늘날도 하나님의 교회를 섬김에 있어서 각각의 직임과 직분과 사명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은사도 주심을 저희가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각자의 위치에서 각자의 받은 사명과 직임과 은사대로 최선을 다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